그녀의 본명은 니므롯이다. 생일은 십일월 십육일이며 성별은 여자이다. 염글 티켓이며 모든 타임키퍼의 증오 대상인 뉴바벨. 과거 신의 말을 무시하고 바벨탑을 세워서 그런지 닭장의 성능까지 안 좋은 재활용 안 되는 쓰레기 취급을 받는데, 만약 이런 그녀가 성능이 좋다고 한다면 그 누가 믿겠는가? 이제부터 할 이야기는 그 믿을 수 없는 이야기와 어떠한 이유로 그렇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낱낱이 말해주는 이야기. 만약 이 이야기를 듣고 생각이 달라져 지금 당장 픽업 중인 뉴바벨을 뽑길 바라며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다. 아, 참고로 내 정실은 보이저다. 우선 그녀는 육성 암석 탱커 캐릭터로 아군 전체 쉴드와 자신에게 도발 및 반사딜을 부여하는 샌드백 서포터인데, 일 스킬은 단일 공격 스킬로 이성 이상으로 쓸 때 쉴드가 있으면 열정을 추가로 주는 스킬이며, 이 스킬은 아군 전체에게 쉴드를 부여하는 스킬이다. 궁극기는 자신에게 도발과 반사딜을 부여하며 현실 방어가 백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 통찰 능력은 맞을수록 현실 방어가 늘어나며 받는 피해가 팔 퍼센트 감소하고 열다섯 번 맞으면 현실 방어가 더 늘어나는 능력이다. 일단 뉴바벨의 기본 스펙을 다 읊었으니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자면, 초창기 그녀는 육성 중 유일한 탱커로 딜찍누가 즐비했던 터라 쓰레기 취급을 지금까지도 받고 있다. 물론 그렇다고 앞으로 올 미래가 탱킹 메타라는 건 아니지만 너무나도 칠흑 같았던 뉴바벨에게 한 줄기 빛이 비춰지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삼칠이다. 예전에 그런 말을 들어봤을 것이다. 삼칠이 나오면 뉴바벨이 쓸만해지지만 차라리 릴리아를 쓰는 게 낫다. 물론 이 말이 맞다. 필자도 삼칠 릴리아 이빨로 신나게 쓸어제꼈기에 적극적으로 동의한다. 하지만 점점 현실딜로 좁혀는 놈들이 한둘씩 나오며 캐릭을 한방컷 내는 놈들도 점점 늘어났기에 힐러 하나만 가지고 팀 전체를 커버하기엔 벅차기 시작한다. 그리고 삼칠이에겐 유레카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이는 추가 행동으로 채울 수 있으며 유레카를 오 채우면 삼칠이는 전체 광역기를 추가로 쓴다. 그럼 뉴바벨이 무슨 도움을 줄 수 있냐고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바로바로 궁극기의 반사딜이 추가 행동이라는 것이다. 일 점 사를 기준 추가 행동을 할 수 있는 캐릭터는 삼칠이, 릴리아, 뉴바벨, 갈라보나 정도인데 삼칠이는 본인에게 유레카를 줄 수 없으며 갈라보나는 삼칠이와 조합할 시 카드가 꼬여도 한참 꼬이니 패스하며 남는 것은 뉴바벨과 릴리아인데, 릴리아는 치명타 백을 맞추고 일 스킬을 쓰면 되며 뉴바벨은 궁극기를 쓰고 처맞기만 하면 되기 주로 릴리아와 조합한다. 하지만 여기서 뉴바벨을 구원해주는 존재가 있었으니 바로 우리 리버스 최초 한정캐 타이틀을 가져가신 곡랑님 되시겠다.
곡랑을 간단하게 말하자면 일 스킬을 쓰면 추가 행동을 한 번 하며 이 스킬을 쓰면 추가 행동을 두 번 하는 캐릭터인데 보다시피 추가 행동하는 보법부터 달라 삼칠이랑 환상의 궁합을 갖고 있다. 그럼 이게 뉴바벨과 무슨 관련이 있냐 한다면 곡랑이 암석 속성이라는 것이다. 그렇다는 건 뉴바벨도 암석과 상성인 야수를 때릴 기회가 생겼으며 이는 뉴바벨이 마냥 샌드백 실드 싸개 역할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러면 뉴바벨은 삼칠이와 곡랑이 둘 다 있어야 한다는 소리가 되는데 마냥 그렇지만은 않다. 이번 일 점 삼 버전에서 추가된 카드 중 추가 행동 시 열정을 주는 카드들을 뉴바벨에게 쥐어줘 열정 셔틀을 시키던가 아니면 추가 행동 시 각종 버프를 주는 카드를 조합해 뉴바벨 솔플을 하던가 하는 방법이 있다. 그리고 일 점 육 버전의 새로운 컨텐츠로 로그라이크가 있는데 여기 방식이 조금 특이한 게 전투가 체력이 깎인 채로 승리하게 되고 그 깎인 체력이 그대로 유지되기에 힐 스킬을 강제적으로 써야 하는 상황이 오게 된다. 그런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 쉴드를 쓰게 되는데 마침 뉴바벨이 전체 쉴드를 부여하기에 로그라이크에서 일 티어 자리를 차지하기도 한다. 거기에 레이드를 할 때 뉴바벨을 넣으면 안정적으로 딜러들이 쉽게 죽지 않도록 하며 보스가 뉴바벨을 때릴 때마다 추가 행동을 거의 무조건 발동하기에 추가 행동을 많이 해야 하거나 보스가 세게 때리는 레이드에도 좋다. 그럼 여기까지가 뉴바벨에 대한 소개이며 모두 성능 좋아질 뉴바벨 없다면 이번에 하나 장만하는 건 어떨까? 라고 원래 끝내려고 했는데 이번 중섭 일 점 칠에서 바뀐 루트가 로그라이크와 똑같은 체력 시스템을 갖고 온 것 같아 이것도 한번 봐야 할 것 같다. 그러면 필자는 나중에 바뀐 루트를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긴 뒤 어떻게 달라졌는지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다. 진짜 끝.